어, 어, 좀... 어? 됐다. 뭘... 지 됐다. 안 되지? 어. <laughs> 왜안 되지? 왜안 되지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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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가 안 돼? 연준이 나. 했어? 안준이 응. 했어? 응. 안 되지? 아, 어, 옆에 연준이는 할게 안 되지? 응. 왜안 되지? 이모가 응. 응. 그랬지. 안녕 응. 움직이지 않고 가는 거야. 잘 갔다 와. 안녕, 현준. 안녕. 응. 안녕.

아니야? 괜찮다 그랬어, 여기, 여기 세워놓는 거. 여기, 여기 하지 않는...